안녕하세요. 코인파머입니다. 오늘은 오픈 하루를 앞둔 DK 모바일 제네시스 시즌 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저는 진입하지 않을 생각입니다. 그 이유에 대해 같이 알아보죠. 시즌이는 어떻게 변경됐을지 모르지만 시즌일의 문제점을 알아봅시다. 시즌일의 문제점이 그대로라면 DK 시즌 이 망합니다. 첫 번째 문제점입니다. 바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소통입니다. DK 제네시스 시즌 일에서는 유저들의 불만 사항이나 문의 사항, 제보 사항에 대해 전혀 대응이 없었습니다. 핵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루겠지만 운영이 정말 그지 같았습니다. 두 번째 문제점입니다. 패치입니다. 시즌이 진행되는 동안 큰 패치 없이 그냥 패키지 출시만 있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플로린을 유에스디씨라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변경해주는 비율을 사측에서 마음대로 계속 변경했습니다. 세 번째 문제점입니다. 코인 해킹입니다. 디케이에서 발행한 이치블록 코인이 해킹 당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. 유저들은 이치블록 코인을 staking해서 게임 재화를 구입하는 게 거의 메인이었습니다. Staking lockup 기간은 대부분 구십 일이었고 아직 구십 일이 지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시즌 종료 후 이치블록 팀 물량이 해킹 당했다는 소식과 함께 팀 물량이 거래소에 매도되었습니다. 그게 정말 해킹이었는지는 모르지만 유저들의 staking된 코인의 가치는 개떡락하게 되었습니다. 해당 물량들은 계산상 다음 주가 lockup이 해제됩니다. 솔직히 그것 때문에 시즌이를 갑자기 급하게 여는 것 같습니다. 네 번째는 변경된 tokenomics입니다. 원래는 플로린을 유에스디씨라는 가격 변동이 거의 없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꿔줬습니다. 하지만 이번 시즌이에서는 자사 코인으로 변경해줍니다. 아까 세 번째에서 나왔던 내용 기억하시죠? 자사 팀 물량이 해킹당해서 코인이 오십 원에서 칠 원까지 갔었는데 자사 코인이 갑자기 또 해킹당한다? 돈은 투자했는데 회수하는 코인이 개똥값? 정말 믿을 수 있나요? DK 시즌 이 하시겠어요? 다음 마지막 문제점입니다. 바로 핵 문제입니다. 핵 문제는 유튜버 유일만님 영상을 일부 가져왔습니다.
를 건드린 건지 좌표가 불분명해. 여기 핵 또 있네 여기. 이봐, 움직이면 아 씨발 턴 넣는데. 아 피가 이 개새끼 이것도 제발. 아 다 튀네 씨발놈들 이거. 너라도 알아. 이봐, 야 이거 이거 여기 있다. 이것도 전형적인 핵이야. 지금 넣고서 턴을 넣는데 안 널리지? 여기 있는 얘가 사실은 여기 있는 게 아니야. 다른 데 있는 거야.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어디 여기서 지금 사냥하고 있는데 이따위로 출력을 시키는 거야 이거 지금. 이건 지금 너네가 디케이를 하면 안 되는 이유 왠지 지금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. 이거 보고서도 하겠다? 그러면은 핵을 사서 해. 그거는 모르겠다. 어 핵을 사. 그건 아 이 개새끼들 이거 그냥 아이디만 뜨면은 다 튀네 그냥. 아 진짜. 이봐, 야 이렇게 멀리서 이미지 핵을 써가지고 이따위로 게임을 하는데 내가 전설이 아니고 씨발 신화를 뽑은들 뭐 어떻게 가까이 가지 못하는데. 가까이 가지 못하는데 뭐 턴을 어떻게 놓고 어떻게 잡아. 이런다니까? 염병할 새끼들이고. 텔 쓰는 것도 핵임? 핵이지. 내가 아까 전에 보여줬잖아. 텔 쓰려면 channeling 필요하다니까.
보셨나요? 영상에서는 핵 캐릭이 별로 없었는데 원래 적이 꽉 차 있습니다. 유일만님 영상은 고정 댓글에 링크 걸겠습니다. 오늘은 DK 제네시스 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제가 이런 영상을 올렸다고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. 영상 보시고 본인이 판단하세요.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